천칠백 년대 잃어버린 보물을 찾아서. 옛날 옛적 지금으로부터 삼백 년 전 천칠백 년대 조선의 깊은 산골짜기 속에 작은 마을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사방이 높고 험한 산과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중앙에는 맑은 시냇물이 졸졸 흘러내려 사람들의 목을 축이고 논밭을 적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물을 길어 밥을 짓고 그 들판에서 거둔 곡식으로 겨울을 견디며 살았습니다. 봄이 되면 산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마을 전체가 연분홍빛으로 물들었습니다. 꽃잎이 바람에 흩날려 아이들 머리 위로 쏟아지면 아이들은 꽃빛 속에서 뛰어놀며 깔깔 웃었습니다. 여름이 오면 숲속은 매미 소리로 가득 찼고 시냇물은 아이들의 물장구 소리로 반짝였습니다. 가을이면 황금빛 벼가 고개를 숙여 들판은 바다처럼 출렁였고 곡식을 거두는 손길마다 감사의 기도가 담겼습니다. 겨울이 되면 마을은 눈으로 덮여 하얀 솜이불을 뒤집어 쓴 듯 고요했습니다. 초가집 지붕마다 연기가 피어올랐고 사람들은 화롯불 앞에 모여 서로의 안부를 나누며 추위를 견뎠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마을에도 하나의 전설이 있었습니다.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신비롭고도 두려운 이야기였습니다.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깊은 숲속 무너진 성터 아래에는 보물이 잠들어 있다. 하지만 그 보물은 금도 은도 아니며 사람들의 마음을 밝혀주는 보물이다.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경고했습니다. 욕심으로 보물을 찾으면 재앙이 따르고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면 길이 열린다. 마을의 노인들은 성터에 얽힌 전설을 저마다 다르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성은 임진왜란 때 불타 무너진 곳이다. 왜적이 불을 지르고 사람들은 모두 떠났다. 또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아니다. 권세를 누리던 무장이 세상을 등지고 숲속에 성을 쌓았다. 그러나 그의 죽음과 함께 성은 하늘의 노여움을 받아 무너졌다. 진실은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사람들은 숲과 성터를 두려워했습니다.
밤이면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리고 달빛 아래 괴이한 그림자가 어른거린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사람들은 아예 그 근처로 발걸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마을에 네 명의 아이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지훈. 눈빛이 언제나 반짝이며 새로운 것을 찾는 호기심 많은 아이였습니다. 때로는 무모하다 꾸중을 듣기도 했지만 두려움보다 궁금증이 앞섰습니다. 둘째는 수민. 힘이 닿는 한 친구들을 지키려 했고 언제나 가장 앞에 섰습니다. 동생을 괴롭히는 아이들과 맞서 싸우거나 개가 달려오면 가장 먼저 나서던 아이였습니다. 셋째는 민호. 장난꾸러기로 늘 사람들을 웃게 했지만 욕심이 앞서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울고 있는 친구를 보면 누구보다 먼저 다가가 위로해주는 따뜻한 아이였습니다. 넷째는 예진. 조용하고 사려 깊었으며 늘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았습니다. 말은 적었지만 한마디 한마디가 깊었고 종종 어른들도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아이는 성격은 달랐지만 언제나 함께했습니다. 논두렁에서 개구리를 잡고 여름이면 강가에서 물장구를 치고 겨울에는 눈사람을 만들며 웃음을 나눴습니다. 그러던 어느 여름날 아이들은 숲 가장자리에서 놀다가 뜻밖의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잡초와 흙 속에 묻혀있던 낡은 두루마리였습니다. 손때가 묻어 가장자리가 닳아 있었지만 펼쳐보니 오래된 지도가 드러났습니다. 지도에는 숲속 길과 성터가 표시되어 있었고 희미하게 번진 붓글씨가 남아 있었습니다. 지우는 눈을 반짝이며 속삭였습니다. 얘들아, 이거 혹시 전설 속 보물의 지도 아닐까? 수미는 주먹을 쥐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확인해보자. 어른들이 뭐라 해도 진짜 보물이 있는지 우리가 찾아야지. 민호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소리쳤습니다.
만약 진짜 금덩이가 있다면 나는 제일 큰 걸 차지할 거야. 예진은 지도를 오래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른들은 늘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했어. 그래도 보물이 정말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건 의미 있지 않을까? 아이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그래, 함께 가보자. 그날 저녁, 네 아이는 작은 배낭에 주먹밥과 물, 횃불을 챙겼습니다. 천칠백 년대 산골 아이들이 준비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지만 그들의 가슴 속에는 두려움보다 큰 설렘이 있었습니다. 처음 숲은 평화로웠습니다. 새들이 노래하고 바람이 솔솔 불고 나비가 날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점점 깊어질수록 숲은 음산해졌습니다. 울창한 나무들이 하늘을 가려 낮인데도 어두웠고 발밑에는 축축한 이끼가 깔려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뚝뚝 물방울이 떨어졌고 까마귀가 날아올라 까악하고 울었습니다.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서로 가까이 붙었습니다. 바람은 멎은 듯 고요했고 풀벌레조차 울음을 멈춘 듯 했습니다. 민우가 투덜거렸습니다. 여긴 왜 이렇게 으스스하지? 꼭 누군가 숨어서 지켜보는 것 같아. 수민은 일부러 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겁먹지 마. 우리가 함께 있잖아. 숲이 우리를 시험하는 걸지도 몰라. 예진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옛날에도 이 숲은 사람들이 두려워했어. 단순히 짐승 때문만은 아니었을 거야. 아이들은 긴장했지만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성터 앞에 다다랐습니다. 무너진 돌담과 검게 탄 기둥, 부서진 기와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잡초와 이끼가 폐허를 뒤덮고 있었고 한때 화려했을 성은 세월 속에 흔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세차게 불며 성 안쪽 돌문 하나가 덜컥 열렸습니다. 아이들은 숨을 죽이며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들어가 보자. 지훈이 용기를 내어 말했고 수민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이들은 조심스럽게 성터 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성터 내부는 축축하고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벽에는 오래된 그림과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횃불빛에 그것들이 살아 움직이는 듯 보였습니다. 그 옆에는 옛 한자로 글귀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마음을 잃은 자는 길을 잃고 마음을 찾은 자는 보물을 얻으리라. 아이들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예진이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그냥 장식이 아니야. 뭔가 의미가 있어. 민호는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에이, 옛날 사람들이 미신처럼 써놓은 거겠지. 그러나 모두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것이 단순한 글귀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곧 네 갈래 길이 나타났습니다. 아이들은 서로를 바라보다가 각자 다른 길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만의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훈의 시련 늑대. 지훈이 들어선 길은 어둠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숲을 찢는 듯한 울음소리가 퍼지더니 거대한 늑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그 눈은 번개처럼 날카로웠고 숨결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지훈의 심장은 쿵쿵 뛰었고 다리는 떨렸습니다. 횃불을 쥔 손마저 흔들려 불꽃이 위태롭게 떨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도망치고 싶어 하지만 내가 물러서면 친구들이 기다리지 못해. 그때 아버지가 해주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은 두려움을 마주할 때 비로소 용감해지는 법이다. 지훈은 두 눈을 꼭 감았다가 다시 뜨며 발걸음을 늑대를 향해 내디뎠습니다. 순간 늑대의 형체는 바람처럼 흩어져 사라졌고 어둠은 걷히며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지훈은 깊게 숨을 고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는 무섭지만 무서움을 이겨내는 것이 진짜 용기야. 수민의 시련 불꽃. 수민이 들어선 곳은 사방이 불길로 가득한 방이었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숨을 막았고 불꽃은 그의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불길 속에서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네가 원하는 건 힘이냐 명예냐? 수민은 순간 주저했습니다. 자신이 늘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앞장서던 기억, 어른들이 너는 장차 장수가 될 것이다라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 말들이 달콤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병상에 누운 어머니가 힘겹게 웃으며 했던 말. 힘은 남을 짓누르는 게 아니라 서로를 살리는 거란다. 수민은 주먹을 꽉 쥐고 크게 외쳤습니다. 나는 명예도 권력도 바라지 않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서고 싶어. 그것이 진짜 힘이야. 그의 외침이 울려 퍼지자 불길은 순식간에 사그라들고 길은 환히 열렸습니다. 수민의 가슴에는 이제 뜨겁지만 맑은 불씨 하나가 남아 있었습니다. 민호의 시련 황금. 민호가 들어선 방은 황금빛으로 가득했습니다. 사방에 금화가 쏟아져 있었고 보석이 눈부시게 빛났습니다. 민호는 눈이 휘둥그레지며 외쳤습니다. 와, 이건 다 내 거야. 그는 두 손 가득 금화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러나 순간 금화는 차갑고 무거운 돌멩이로 변했습니다. 돌멩이들이 쏟아져 방을 가득 메우자 그는 허우적거렸습니다. 숨이 막혀오고 돌에 깔릴 듯 위태로운 순간 민호의 마음속에 친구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내가 욕심을 부리다 친구들을 잃는다면 금이 무슨 소용이 있어? 그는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난 잘못했어. 보물보다 중요한 건 내 친구들이야. 그 순간 돌멩이들은 사라지고 방 안은 고요해졌습니다. 앞쪽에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민호는 아무것도 쥐지 않았지만 가슴은 더없이 가벼웠습니다. 예진의 시련 거울. 예진이 들어선 방에는 수많은 거울이 있었습니다. 거울마다 다른 예진이 서 있었습니다. 울고 있는 예진, 웃고 있는 예진, 쓰러져 있는 예진. 거울 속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너는 늘 뒤에서 지켜보기만 했다. 너는 약하다. 너는 쓸모없다. 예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맞아, 나는 늘 뒤에서만 있었어. 지훈처럼 용감하지도 않고, 수민처럼 강하지도 않고, 민호처럼 웃기지도 못해. 그러나 그 순간 머릿속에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예진아, 네가 있어 우리가 무모하지 않게 돼. 네가 해준 조용한 말 한마디가 우릴 지켜줬어. 예진은 눈물을 닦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나는 부족할지 몰라. 하지만 내 친구들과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 나는 혼자가 아니야. 순간 모든 거울이 산산이 부서지며 방안이 눈부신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새로운 길이 열렸고 예진의 발걸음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재회와 보물의 진실. 네 아이는 성터 중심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숨을 죽이며 뚜껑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상자 속에는 금도 은도 없었습니다. 낡은 책 한 권과 네 개의 거울 조각이 들어 있었습니다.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진정한 보물은 용기, 우정, 지혜, 그리고 순수한 마음이다. 순간 성터 전체가 빛으로 가득 차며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서로 손을 잡고 달려 숲을 빠져나왔습니다. 귀환과 성장. 안개가 걷히며 새벽 햇살이 숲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시냇물은 은빛으로 반짝였고 새들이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마을에 돌아오자 사람들은 놀란 눈빛으로 아이들을 맞았습니다. 옷은 찢어지고 먼지투성이었지만 그들의 눈빛은 전보다 깊고 단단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네 아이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지우는 마을의 지도자가 되었고 수미는 용맹한 장수가 되었으며 민호는 따뜻한 웃음으로 사람들을 보듬었습니다. 예진은 스승이 되어 지혜를 전했습니다. 그들은 늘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보물은 상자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있다. 진정한 보물은 친구와 함께 걷는 길 위에서 서로를 믿고 지켜주는 순간에 빛난다. 교훈 내레이션 마무리. 아이들은 성터에서 금도 은도 얻지 못했지만 그보다 값진 것을 마음속에 품고 돌아왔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낸 용기, 서로를 지켜준 우정, 스스로를 믿은 지혜, 그리고 올곧은 순수한 마음. 그 깨달음은 세월이 흘러도 빛을 잃지 않았습니다. 보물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그리고 함께 걷는 길 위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